오늘부터 요나서 말씀인데 요나서는 짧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 이렇게 이제 묵상하시고 끝나게 될 텐데, 요나라 선지자는 사실은 굉장히 21세기형 인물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참 우유부단하고요. 또 마음씨 착하고 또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요나서를 기억할 수 있게 이렇게 동작 언어를 개발을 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오른손 검지손가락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왼손잡이는 왼손을 드셔도 됩니다. 왼손잡이는 왼손 드셔도 되고, 자, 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요, 나. 네, 이게 요나입니다. 네, 그래서 뭔가 좀 의문스러운 일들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나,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요나서를 읽으시면 됩니다. 오늘 요나서 1장을 보면은 요나가 여호와를 피하여 달아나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말씀하시는 하나님, 도망가는 나, 이렇게 제목을 지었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요나라고 하시는 분한테 말씀을 하셨습니다. 언제 말씀하셨나요? 언제 말씀하셨다고 성경에 되어 있죠? 아무리 찾아봐도 없죠. 예. 그랬을 때는 무슨 의도로 질문을 할 텐데 언제 말씀하셨을까 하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인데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근데 어떻게 말씀하셨을까 하는 것은 의외로 쉽지요. 1장 1절부터 2절 사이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셨는데, 오늘날은 하나님께 친히 말씀 듣는 사람들은 내 개인적인 체험으로는 그러지만 어떤 이런 성경책처럼 이렇게 원리적으로 말씀하시는 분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들이 믿기로는 이 성경책이 하나님 말씀이다. 그래서 내가 성경책을 읽고 듣고 깨닫고 실천에 옮길 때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가 하나님께 직접 말씀을 어떻게 들었느냐? 직접 들은 것처럼 우리도 이 성경책으로 하나님 말씀을 직접 듣는다. 이렇게 비유적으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어떻게 말씀하셨는가? 그것은 요나가 이제 도망가려고 그랬더니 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셔서, 상황과 또 여러 가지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 말씀으로 두 번째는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셨다 하는 것은 쉽게 정리가 되지요. 그렇지만 언제 말씀하셨느냐 하는 것은 의외로 좀 까다로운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것을 오늘 여러 성도님들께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종들에게 그 종들이 준비됐을 때에 말씀하신다라고요. 요나라는 분은 어디로 보내심을 받았습니까? 니느웨요. 니느웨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아수르 나라지요. 그 아수르 나라가 쓰는 말하고 지금 요나가 속해 있는 유대 나라 말하고 같습니까? 당연히 틀리지요. 우리가 한국에 살고 있다고 가정하면은 일본 말로 중국말로 대비할 수 있을 것이고, 우리가 캐나다에 살고 있으니까 북미 상황을 가정하면 저 아래 내려가서 Spanish나 혹은 브라질에 가서 포르투갈 말로 쓰는 것으로 비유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요나 선지자한테 너는 이제 가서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이렇게 외쳐라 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통역 데려가라 뭐 이런 말씀 없으시단 말이죠. 옛날에 그럴 리도 만무하고요. 이러한 것을 추론하면 무슨 소리냐면 요나 이 사람은 니느웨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정당한 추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나면서부터 그렇게 유다 말하고 니느웨 말을 함부로 합니까? 얼마나 많은 시간을 들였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비로소 니느웨에 있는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을 때에 그에게 가서 이제 일어나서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외쳐라 라고 말씀하신 거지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시는 종들이 준비가 되었을 때 말씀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예를 신구약을 통해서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 예로 바로 들어볼 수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고요. 신약에 나오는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구약에 나오는 요셉이라는 사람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세 분 족장을 잇는 또 위대한 족장으로 창세기에 기록된 그러한 분이시죠. 그렇지만은 그가 자기 형제들의 시기를 받아서 17살에 포로로 아니죠, 노예로 애굽에 내려가서 우여곡절을 겪은 끝에 30살이 돼가지고 애굽 총리가 되는 성공 신화를 이룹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가만히 살펴볼 것은 그 사람이 17살 때부터 꿈을 꾸면서 꿈꾸는 자가 오도다 라고 하는 칭찬을, 아니 비아냥을 들을 정도로 그렇게 신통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가 오만 고생을 그것도 아버지 집에서 하지 아니하고 애굽 나라에서 그것도 감옥에서 하게 하시면서 그렇게 30살에 되어서 입신양명하게 하셨는가? 하나님께서는 지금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상황과 환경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하셨는데 과연 그에게 적용되는가? 예, 그렇습니다. 결국 그가 감옥에 있으면서 자신이 아버지 집에서 살던 때하고는 전혀 다른 이집트의 문물들, 더구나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청와대 감옥 아니라 그것 아닙니까? 그랬을 때 고관 대작들이 잡혀 들어오는 그 탁월한 문물들을 그 사람들을 수발들면서 다 익히고 또 무슨 말까지 익혔겠습니까? 애굽 말까지 익혔겠지요. 그랬을 때 애굽왕 바로로 하여금 그 풍요로운 일곱 암소에 대한 꿈을 꾸게 하시고 그 파리한 또 일곱 암소에 대한 꿈을 꾸게 하셔서 그 상황을 연출하시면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요셉이 준비가 되었을 때 요셉의 말로 신앙 고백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애굽 나라뿐만 아니고 내 아버지의 온 집을 구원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다 라고 하신 것이죠. 그랬을 때 결국 그 역시 그 탁월하다고 하는 요셉 역시 비로소 준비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상황을 통해서 말씀하심으로 그 하나님 뜻을 이룰 수가 있었다라고 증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약에 있는 요셉은 어떻습니까? 신약에 나오는 요셉은 누굽니까? 예수님의 생부입니까? 양부인가요? 친부인가요? 애매하지요? 그냥 아버지 이렇게 해야죠. 그 홀리 패밀리라 그래서 거룩한 가정을 이룬 참 복된 분인데, 근데 그분은 어떻게 준비가 됐느냐 하면, 우리 같으면은 이거 죽었다 깨어나도 받아들이지 못할 일을 하나님께서 정혼녀가 성령으로 잉태됐으니 두려워 말고 데려오라 라고 하는 그 천사의 가르침을 그대로 이해하고 순종할 수 있었던 인격의 사람이다. 또 그러한 순종이 결국은 그로 하여금 헤롯의 그 폭정의 낯을 피하고 손을 피하고 그러면서 애굽에서 역시 지내면서 그 난을 모면할 수가 있었고 결국은 조용하게 그분은 역사 속에서 사라집니다. 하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온 세상의 구주를 이 세상에 살아남게 하는 위대한 일을 했으니까 그는 오늘날에도 로마로 가시는 분들은 벽화를 통해서나 조각을 통해서나 뭐 아무튼 온갖 사람이 받을 수 있는 칭송은 다 받으시지요. 하나님께서 성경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상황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그 사람은 받을 준비가 돼 있었다, 그것입니다. 그랬을 때 오늘 요나서에 나오는 이 선지자 요나 역시 하나님 말씀에 입각해 봤을 때에 이제 받을 준비가 됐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허투게 아무나 붙잡고 구걸하듯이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성경 말씀으로 하시고 하나님 상황 연출하시면서 그렇게 부르시는데 왜? 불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영어로 하자면 콜링이 될 것이고 좀 더 직업적으로 하자면 vocation이 될 것이고 하는 이 부름에 대해서 두 번째로 요나는 어떻게 응답을 했는가? 도망가는 것으로 응답을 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언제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았으니 이 요나는